문진홍님, 예, 다른 사람 언급하지 마세요. 여기 제 방이에요. 그리고 한마디 더 얘기하면 정종철 님하고 같이 저녁은 같이 먹은 적이 있냐고 하는데, 정종철하고 저의 인연은 정말 정종철 님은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. 예, 저하고의 인연을 말도 하지 마세요. 나중에 만약에 뭐 합방이라든지 어떤 데 가게 되면 진짜 진짜 찐이에요. 진홍님, 정종철님하고 저는 뭐 정종철님이 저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몰라요. 근데 저는 진짜 찐이라고 생각해요. 우리는 개그맨 되기 전부터 노원역에 만나서 개그맨 그 대본 쓰고 <laughs> 시험 준비하고 그리고 막 그랬던 사이예요. 진짜 막역한 사이예요. 막역한. 뭐 어쨌든 여러분들, 나 여러분들 걱정하라고 얘기하는 거 절대 아니고요. 나는 그냥 뭐 내가 이렇게 얘기를 왜 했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그냥 걱정하지 마요. 그냥 내 생활이 그렇다. 내가 지금 처한 아이고야! 다운 안 됐어, 은규야. 나 지금 방종하려고 그랬는데. 음. 좋은 말이네. 포기는 김치. 아까 왔었구나. 안녕. 걱정하라고 얘기하는 것 같다. 아니야, 아니야. 그냥 내가 어떤 마인드를 갖고 일을 하며 어떻게 생활을 하는지를 내가 브이로그에 담아도 그 영상 안에서 이런 느낌은 절대적으로 100% 전달이 안 돼. 예진님 어서와요. 아, 저도 반가워요, 예진님. 좀 이렇게 전달이 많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오늘은 솔직히 말해서 얘기하다 보니까 전달이 좀 된 것 같아. 여러분들 공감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, 진짜. 난 여러분들 이런 게 있어. 이렇게 내가 열심히 해도 사람들이 나를 못 알아줄 거야 라는 어떤 막역함도 있어. 그래서 얘기를 더 안 해. 내가 이런 힘든 얘기를 해도 사람들이 나를 내 얘기 잘 뭐 공감 안 될걸? 그래서 얘기를 더 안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. 어. 근데 오늘 솔직히 말해서 용기 냈어. 내가 이렇게 생활하고 있어. 여러분들이 나를 어떻게 볼지는 모르겠어. 속이 시원하네요? <laughs> 속이 더 시원하네요. 그냥 죽지 않으려고 살고 있어요. <laughs> 그냥 그렇게만 알고 계세요. 그래서 막 여러분들이 저한테 일 좀 그만하라고. 우리 하정우님도 저한테 막